넝쿨들이 정말 강한 생명력을 갖고 뻗어나가는 것처럼, 그러니까 이 삶이나 자기 자신의 존재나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소중함. 그리고 이번 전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지금 제가 이제 새롭게 선보이는 넝쿨 드로잉 시리즈라는 제가 붙인 이름인데요. 어, 넝쿨들의 어떤 모습을 제가 담아서 이제 제가 인위적으로 어떤 이미지를 더하고 해서 만들어낸 사진 작업이 주로 이루고, 두 번째는 계속 진행해 온 작업인데 구멍난 이파리라든가 죽은 곤충의 날개 이런 것들로 작은 그림을 곁들여서 만든 그런 드로잉 작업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작업들은 이제 작업과 작업 사이에 제가 약간 심심풀이처럼 해오던 그게 이제 매미 허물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껍질과 껍데기라는 그런 재료를 가지고 선보이는 그런 좀 소소한 입체 작업들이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어요. 제가 제주로 이주하면서 이제 제가 얻은 집이 담쟁이가 나름 굉장히 운치가 있고 멋스러운 그런 집이었어요. 마침 제가 이제 겨울에 왔기 때문에 그 메마른 넝쿨 선들이 굉장히 멋있게 다가오고 곳곳에 뭐 옆집에 뭐 돌담에 버려진 창고에 예쁜 담쟁이 넝쿨들이 너무나 많더라고요. 그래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고 그것들을 계속 기록을 해두고 있다가 한쪽 날개처럼 생긴 그런 담쟁이 넝쿨을 발견을 했고요. 그래서 제가 이 온전한 날개를 만들어주고 싶다는 생각에 한쪽의 이미지를 더해서 만들게 된 작업이 이 넝쿨 작업이 자연스럽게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됐어요. 살아있는 모든 것들은 언젠간 반드시 소멸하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소멸할 것인가를 저는 이 구멍난 잎에서 그 답을 찾았다라고 말을 해요. 어느 정도는 좀 내어주기도 하고, 그리고 이 담쟁이 넝쿨의 어떤 강한 생명력처럼 이게 한 번밖에 없는 이 삶을 자기 자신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한번 가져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